자, 보자. 로그 함수. 아까 지수함수와 마찬가지로 얘는 그냥 둘이 짝꿍인데 지수함수의 역함수야. 왜 가능할까 이게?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건.
1대1 대응.
1대1 대응이니까 가능하다라는 건. 지수함수 보면은 항상 어때? 1대1 대응이지. 이런 애들은 1대1 대응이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잖아. 그래서 얘가 1대1 대응이니까 역함수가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어. 그래서 XY 둘이 바꾸고 넘기면 로그로 좀 처리가 가능한 거지. 근데 문제는 이 밑조건은 그대로 유지야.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그리고 이 진수 조건은 어때야 돼? 0보다 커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잖아.
커야 돼.
그치? 왜냐면 이 y 값이 0보다 크다였잖아.
네.
얘가 역함수니까 x가 0보다 크다로 바뀌는 거야. 이해돼 안 돼?
돼요.
역함수니까 y는 0보다 크다가 x는 0으로 바뀌는 거라고. 근데 x에 대해서는 뭔가 제한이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
그러니까 y에 대한 제한이 있겠어 없겠어?
있죠.
아, 얘가 없으니까 얘가 없는 거지.
아, 없어요, 없어요. 어, 네네.
왜냐면 역함수 관계잖아. 서로 바뀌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 잘 써놨다잉. 여기서는 정의역이 실수 전체 집합이고 치역이 0보다 커. 여기서는 정의역이 0보다 크고 치역이 실수 전체 집합. 이게 서로 바뀐 거라고. 이해했지?
네.
A가 1보다 클 때는 여기고 기준점이 뭐겠어? 여기서는 0,1이었는데 얘는 1,0이 기준이 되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1,1. 마, 1,0.
낚이면 안 돼.
응.
1,0이 또 된다는 거지. 상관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생겼다라는 거지. 얘는 증가하는 애고 얘는 감소하는 애야. 알지?
네.
그래서 지수함수에서는 0,1이 기준점이었는데 로그함수에서는 1,0이 기준점이고 얘는 y는 0이 점근선이었잖아. 점근선이 뭐야? 점차 근접해가는 선이라고 얘기를 했었지. 그 얘는 뭐가 되겠어? X는 0이 점근선이 되는 거야. 오케이? 서로 그냥 모든 게 다 바뀌는 거지. 얘는 내가 뭐 관찰하라 했어?
치역.
치역. 왜? 치역에 제한이 있으니까. 얘는 뭐 관찰?
정의요.
정의역에 제한이 있으니까. 오케이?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 지수함수에서는 x는 1을 대입했던 거 기억나지? 얘는 뭘 대입해야 될 것 같아? Y는 1을 대입하는 거야.
1.
얘는 y는 마이너스 1을 대입해서 확인하는 게 제일 빠르다. 아니, 당연한 거야. 지수함수에서 1 마이너스 1. 근데 어떤 거에 대해서? X에 대해서 집어넣었으니까 로그함수에서는 y는 1, y는 마이너스 1을 집어넣는다. 오케이?
네.
로그함수 평행 대칭 이동을 보자. 1,0, x는 0 이런 거 있다고 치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얘네가 뭐야? 중심점이라고. 맞아 아니야?
맞아요.
중심점을 보고 관찰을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뭐 마찬가지로 아까랑 지수랑 진짜 똑같아. 오케이? AKX 이런 애도 어떻게 할 수 있어? 쪼갤 수 있잖아. 그치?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평행이동이야. 아까 이 전체에 k 곱하기 2x 요건 뭐였어? X축 평행이동이었던 거 기억나니?
네네.
얘는 뭔 거야? Y축에 대해서 평행이동인 거야. 오케이?
네.
얘 여기다 실수배를 한 게. 근데 이 전체의 실수배 아니다. 이거 아니야.
네네.
얘는 뭐야? 얘는 로그 A의 XK 제곱이야. 그러니까 완전 다른 얘기야. 헷갈리면 안 돼.
네.
요 안에 들어간 놈의 KB를 한 거야.
네.
자, 이건 이제 뭐 두 함수 서로 같다에 대한 얘기인 건데 우리 함수가 서로 같다라고 할 때는 정의역 공역이 같은 상태에서 같다라고 하는 거야. 그리고 이 정의역 안에서 이 함수 값이 싹 다 같을 때 이 함수가 같다라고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y는 3x하고 y는 3x인데 x가 1보다 크대. 이거 같은 함수 아니야?
아니.
아니야. 왜? 정의역이 서로 다르잖아.
네.
좀 어렵게 내볼게. 어렵나? 얘하고 얘하고 같은 함수일까?
아니요.
맞춰봐. 왜?
분모의 조건이 있잖아요.
얘는 정의역이 뭔데?
0, 0보다 커야 된다?
X가 0이 아닌 모든 실수지.
아, 네네.
얘가 0만 아니면 되잖아.
네네.
얘는 정의역 제한이 있어 없어?
없어요.
정의역이 서로 다르니까 죽었다 깨나도 같은 함수 될 수 있어?
없어요.
없어. 정확히 말하면 얘는 빵꾸가 뻥 뚫린 애고 얘는 쭉 가는 애인 거야.
음,
항상 정의역 공역이 같을 때 이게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 로그 함수에 대해서도 뭔가 두 함수가 서로 같다라고 할 때는 정의역이 같은지 항상 체크를 해야 되는 거고, 로그 함수를 이용한 대소관계는 항상 밑을 통일해서 보면 되는 거야. 알겠지? 얘도 마찬가지로 최대 최소 볼 때는 치환을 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이 fx를 어떤 t라고 치환을 했을 때 이 fx는 만약에 뭐 어떤 식으로 간다고 치는데 문제는 이 로그 a가 중요하거든. 로그가 얘가 만약에 로그 3fx인 거야. 그러면 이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로그 3에서 어떻게 생긴 놈이야? 이렇게 생긴 놈이지.
네.
증가함수잖아. 그럼 얘가 커지면 커질수록 x가 커지면 커질수록 y 값도 어때?
커져요.
커져. 그럴 때는 증가하는 거야. 근데 문제는 감소하고 있으면 fx가 커짐과 동시에 어때?
작아져요.
작아져. 그래서 이 밑이 중요하다. 밑이 0과 1 사이인지 1보다 큰지가 되게 중요하다. 오케이? 로그 x를 t라고 주면은 로그 2x에서 치역에 제한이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
그러니까 얘는 그냥 실수 전체 집합인 거야. 오케이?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정의역이 0보다 크다라는 건 있어야 되는 거고. 오케이? 이게 전부의 로그 함수는 이제 지수함수와 로그 함수 역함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마찬가지로 일반적인 어떤 로그 함수를 생각을 해보는 거야. 얘는 로그 ax를 m, n만큼 평행이동한 거 아니야?
네네.
그럼 얘를 그대로 집어넣어가지고 y-n으로 하고 이렇게 만들 수 있지.
네.
이 상태에서 xy를 바꾸면 뭐가 되는 거야? 지수함수가 되는 거잖아. xy 바꿔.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좀 될 수 있다라는 거지.
음,
얘가 m, n 평행이동이면 얘는 뭐야? n, m 평행이동인 거야.
네.
y는 ax 기준으로. 오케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고 제일 중요한 건 요거. 역함수니까 내가 뒤에서 보라고 했던 거 기억나니? 기억나?
네.
얘를 나는 지금 태블릿을 바꾸니까 너는 확인할 수 있는데 화면 나중에 확인할 때 못할 거야. 얘를 돌리라고.
뒤에서.
그리고 뒤에서 보는 연습을 한다. 아, 씨, 바뀌었다.
어? 이거 괜찮은데? 이러면 너도 바뀌지 않을까?
네.
아무튼 뒤에서 봐야 된다고.
네.
무슨 소리인지 알지? 그래서 뒤에서 보는 순간 이렇게 봐. 그러면은 얘가 뭐가 돼? X가 되고 얘가 y가 되잖아.
Y.
그때 2라는 걸 집어넣었을 때는 2x니까 로그 2x일 거고 2를 집어넣었을 때 로그 2의 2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 뒤에서 보는 연습.
네.
오케이. 지수방정식은 밑변환해가지고 하는 거 얘를 뭐로? 2의 세제곱으로. 그래서 x 플러스 2 해주면 되는 거고. 일반적인 지수 방정식에서 해는 한 개 아니면 빵개야. 그게 뭔 소리냐? 지수는 이렇게 생긴 거잖아. 얘가 1대1 함수잖아. 그치?
네.
그럼 하나가 근이 있거나 또는 없는 거야. 그래서 한 개 아니면 빵개라는 거야. 1대1 함수에서 그래. 근데 우리 2차 함수에서는 두 개일 수도 있고 하나일 수도 있고 빵개일 수도 있는 거잖아. 치환을 한다고 했어. 2의 x를 t라고 치환했는데 이때 가장 필요한 거 뭐?
범위.
지수를 치환하면 범위 뭐보다 크다? 0보다 크다.
0보다.
그래서 t제곱 마이너스 뭐 t분의 1 플러스 3 요거를 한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t가 0보다 크다라는 조건 안에서 이 근들을 찾아줘야 된다라는 거야. 오케이?
네.
근거계수 이용해서 2의 알파, 2의 베타 둘이 곱한 거는 이렇게 합으로 만들어 버릴 수 있다라는 거야. 곱이 합으로. 이게 지수의 특징이라는 거지.
네.
오케이? 그리고 지수 방정식, 지수 부등식 이런 거 있다고 보자. 경계를 기준으로 항상 체크를 하는 거야. 1보다 클 때 0하고 1 사이일 때 이거 항상 체크를 하는 거라고. 오케이? 로그 방정식도 마찬가지야. 이 둘이 정확히 같으면 되는 건데 이게 왜 그런 거냐? 이게 서로 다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그게 아니야. 밑이 통일된 상태에서는 로그 함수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잖아. 그치? 어떤 하나의 x값을 집어넣었을 때 다른 놈이 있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얘는 어떠한 다른 x1을 집어넣어도 이게 같은 y값을 공유할 수가 있잖아. 그럴 땐 안 되는 건데 얘는 어차피 걔가 걔밖에 안 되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마이너스이고 3이야. 그럼 얘네 둘이 같다라는 보장이 없잖아. 같은 함수값이어도.
네.
근데 로그 함수에서는 그럴 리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1대1 함수니까 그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둘이 그냥 같아버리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밑변환 치환해서 하면 되는 거고. 치환해서 범위 있어, 없어? 로그는?
있어요.
로그 있어?
있,
로그 ax 치환했을 때 범위 있어?
있, 있죠?
생각해. 뭐로 있는데?
없네요.
없잖아.
어,
얘는 전체로 간다고. 지수함수는 있어, 없어?
있어요.
뭐보다 크다?
0보다.
항상 생각해서 해.
네.
근과계수에서 얘는 합이 뭐로 바뀌어? 곱으로. 합이 곱으로. 이게 로그 성질인 거고. 양변에 로그를 취하는 경우가 있어. 응? 그래서 요거는 여기 위에 윗대가리에 있는 것들은 로그를 취해버려. 그럼 로그 x 로그 ax가 되는데 얘가 로그 a의 x 제곱이 된다. 그래서 되게 편해져. 양변에 로그를 취할 때는 요런 꼴일 때 하는 거야. 오케이? 얘도 마찬가지로 부등식은 그냥 경계 기준으로 그냥 방정식 풀듯이 하면 돼. 얘가 뭐 이런 식으로 있다고 치면은 뭐 여기서 여기 사이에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체크하면 되는 거니까. 알겠지?
네.
자, 여기서 잠깐 끊자.